슈가의 달콤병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어떤 환자가 왔는지 한번 살펴볼까요? 그럼 진료 시작하겠습니다. 환자 들어오세요. 선생님. <laughs> 아니 콩순아, 팔이랑 다리에 이게 다 어떻게 된 거야? 이게 다 모기 때문이에요. <laughs> 콩순아, 모기에 물리지 않게 조심했어야지. 모기는 이렇게 작지만 모기가 옮기는 병은 너무너무 무섭다고. 우리 모기가 옮기는 병에 걸리지 않으려면 모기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하니까 우리 한번 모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자.
나는 모기 초키님이시다. <laughs> 너희들 내가 작다고 무시하면 큰코 다친다고. 나는 사자보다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. <laughs> 하지만 오늘 이 모기 초키님께서 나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도록 하지. 에이, 친구들, 나를 따라오라고. 자, 첫 번째 증상! 이 모기 초키님께서 이렇게 날아다니다가 우리 친구들 발을 앙 하고 물면은 그 부분이 참을 수 없을 정도로 가려워질 거야. 하지만 그 부분을 계속 긁다 보면은 피부가 연약해져서 결국 상처가 나고 피가 나고 말 거야. 우리 어린 친구들은 피부가 더 연약해서 알레르기가 생길 수도 있다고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잠복기. 우리 친구들, 나 모기가 귀찮고 성가신 벌레라고 해서 무섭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그 오해가 있어. 이 잠복기가 엄청 무서운 거거든. 잠복기에 걸리면은 어떤 증상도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방심하고 만단 말이야. 보통 모기마다 각각 다른데 일주에서 이 주 정도의 잠복기가 있으니까 방심은 금물이라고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예방법. 자, 이 모기 초키님께서 드디어 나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도록 하지. 우리 친구들 여름에 더우니까 반팔, 반바지 입는데 그러면 나한테 이 살이 보인다고. 그럼 내가 어느새 몰래 들어가서 앙 하고 물릴 수 있거든. 그러니까 긴팔, 긴바지를 입도록 해. 그리고 한 가지 더. 바로 내가 제일 싫어하는 모기 기피제. 그거는 냄새만 맡아도 어, 내가 힘들어진단 말이야.
친구들, 나를 피하기 위해서는 모기 기피제를 꼭 뿌리고 다니도록 해. 아, 그리고 한 가지 또 있지. 바로 방충망하고 모기장이야. 내가 이렇게 윙 하고 날아다니니까 어, 친구를 발견했네. 그래서 딱 앙 물러가는데 으! 하고 부딪히는 게 바로 방충망하고 모기장이지. 이렇게 친구들이 잠을 잘 때 방충망이나 모기장을 쳐놓고 자면은 편히 잘 수 있겠지. 자, 하지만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고. 내 친구들은 더 무섭단 말이야. 그래서 오늘은 내 친구들을 소개시켜 줄까 해. 친구들 긴장하지 말고 잘 따라오라고. 자, 첫 번째, 빨간 집 모기. 이 친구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모기야. 하지만 엄청 무서운 모기라고. 왜냐면은 일본 뇌염이라는 아주 무서운 병을 들고 다니거든. 이 친구를 피하기 위해서는 밤에 외출을 자제하도록 해. 자, 두 번째, 흰줄숲 모기. 이 친구는 빨간 집 모기와 다르게 낮밤 가릴 것 없이 우리를 귀찮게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앙 하고 문다고. 하지만 이름처럼 답게 숲에 많이 사니까 숲에 갈 때는 조심하도록 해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중국 얼룩 날개 모기. 이 친구는 아프리카에서 서식한다고 알려지는데, 하지만 이것도 방심은 금물. 요즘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도 나타난단 말이야. 이 친구는 아주 무서운 병을 또 가지고 있어. 바로 말라리아. 말라리아라는 것을 한 번쯤 들어볼 법한 친구가 있을 텐데 어때? 벌써부터 무시무시하지? 그리고 사상충병이라는 것도 달고 다니니까 조심하도록 해.
콩순아, 잘 알았지? 음, 모기가 이렇게 무서운지 몰랐어요. 근데 저 모기에 이렇게 많이 물렸는데 에, 어떡해. 콩순아, 진정하고 잠깐만 기다려봐. 진료해볼게. 음, 다행히 콩순이는 큰 병에 걸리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콩순이 앞으로 모기에 물리지 않게 깨끗하게 청결하게. 음, 목욕해야 하는 거예요? 난 목욕 싫은데. 콩순아, 모기는 더럽고 지저분한 걸 좋아한다고. 모기에 물리지 않으려면 깨끗하게 씻어야 돼. 힝, 안 씻고 모기에 안 물리는 방법은 없나요?
나는 여름철의 무법자 모기 쵸키. 하지만 이 모기 초키님이 또 특별히 나를 퇴치할 수 있는 법을 알려주도록 하지. 자, 짜자잔. 바로 첫 번째, 목욕으로 땀냄새 없애기.
어우, 스멜. 우리 친구들한테는 구수한 땀 냄새가 난단 말이야. 난 이 구수한 땀 냄새가 너무 좋단 말씀. 하지만 목욕을 한다면 이 땀 냄새가 없어지겠지. 그러면 우린 냄새를 맡지 못해서 우리 친구들 찾을 일이 없단 말씀. 자, 그리고 두 번째, 밝은색 옷 입기. 나는 이상하게 어둡고 습한 곳을 좋아한단 말이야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검은 옷을 입고 다니면은 이상하게 그 친구들한테 또 가고 싶단 말이지. 하지만 이상하게 밝은색 옷을 입으면은 내가 눈이 부셔서 갈 수가 없어. 그래서 친구들 밝은색 옷을 입도록 해. 그리고 세 번째, 헐렁하고 시원한 옷 입기. 아까 위에 말했듯이 나는 음, 구수한 땀 냄새를 좋아한다고. 하지만 시원한 옷을 입으면은 땀 흘릴 걱정이 없겠지. 자, 그리고 네 번째, 물이 고인 곳을 막기. 물이 고인 곳은 바로 나의 고향, 바로 장구벌레들이 살 수 있단 말씀이지. 자, 장구벌레가 뭐냐? 바로 모기들의 유충이야. 이 유충들이 성충이 되면 나 바로 모기가 된단 말씀. 그러니까 물이 고인 곳을 잘 막아두도록 해. 다섯 번째, 역시 내가 제일 싫어하는 모기 기피제. 나 이거 제일 싫어하니까 꼭 뿌리고 다니도록 해. 그 냄새만 맡아도 어질어질하거든. 자, 친구들 다 알았으니까 이 다섯 가지 꼭 지키도록 해.
콩순아, 이제 잘 알았지? 네, 좀 깨끗해져야겠어요. 안 씻는 것보다는 가려운 게 더 싫어요. 그리고 병에 걸리면 안 되잖아요. 맞아, 콩순아. 청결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병을 예방할 수 있어. 친구들, 오늘은 슈가의 달콤병원에서 모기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이제 모기를 피하는 방법을 좀 알았나요?
음, 이 모기 쵸키님께서 얼마나 무서운지 똑똑히 알았지? 친구들, 해외여행 갈 때도 나 조심하라고. <laughs>
그리고 산이나 숲에 갈 때는 긴팔과 긴 바지를 챙기는 걸 잊지 말고 모기 기피제는 옷 위에 뿌려서 모기를 쫓도록 해요. 질병관리본부와 함께하는 건강지킴 프로젝트 함께해요.
건강지킴이 프로젝트 함께해요. 아!